<laughs> 아, 된다. 아, 되네. 과대 광고가 아니네. 한번 신어보겠습니다. 나는 군대 때 이게 아니어가지고 모릅니다. 지금 처음 신어보는 겁니다. 어, 느낌이 아다만티움 슬리퍼. 어, 느낌이 좋은데? 어, 편하네. 이걸로 사길 잘했네. 아, 네임펜으로? 그래. 뭐라고 쓸까요? 아, 나이키? 나이키 로고? 근데 이게 양각 음각이 있어가지고 칠하기가 좀 어렵네. 어? 나 좀 이상한데? 나이키가? 무늬가? 아, 안 나이키 같아. 여기가 걸려가지고. 아, 안 나이키예요. 아, 근데 하나 더 해야 하잖아. 하나는 리복으로 할까? 리복. 이거 신고 밖에 나갈 수 있음? 못 나갈 게 뭐야? 이렇게 이런 느낌이잖아. 쭈영 왔을 때 이거나 꾸미기 할까? 슬리퍼 꾸미기? 슬꾸! 슬꾸! 저기다 놓고 손님들 오면은 테디베어인가 그것처럼 자기만의 그 슬리퍼 꾸미고 전시.